안녕하세요. 담을연 평화랜드농원 신현희입니다. 이천이십오 년 칠월 일일 벼 이삭 거름 주는 시기를 알려드리려고 합니다. 이렇게 두 논을 보시면은 벼 색깔이가 완전히 틀릴 것입니다. 한쪽은 조생종 올벼, 한쪽은 중생종벼. 조생종벼는 일찍 되는 벼 품종으로 벼 이삭거름 주는 시기가 되었습니다. 안녕하세요. 담을연 평화랜드농원 신현희입니다. 이천이십오 년 칠월 일일 벼 이삭 거름 주는 시기를 알려드리려고 합니다. 이렇게 두 논을 보시면은 벼 색깔이가 완전히 틀릴 것입니다. 한쪽은 조생종 올벼, 한쪽은 중생종벼. 조생종벼는 일찍 되는 벼 품종으로 벼 이삭거름 주는 시기가 되었습니다.